걷기만 해도 발목 바깥쪽이 아프다면 어디에서 염증이 시작된 걸까요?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십일 년째 발목발 관절을 진료하고 있는 정형외과 전문의 박준영입니다. 요즘 걷기만 해도 발목 바깥쪽이 찌릿하거나 계단을 내려갈 때 통증이 더 심해진다는 분들이 많습니다. 특히 운동 후나 오래 서 있는 날은 발목이 붓고 발등까지 당기는 경우도 있죠. 많은 분들이 단순 삐끗함으로 여기지만 실제로는 발목 바깥쪽 인대 주변의 염증 반응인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. 발목은 체중을 직접 받는 관절이라 작은 자극이 반복돼도 아이엘 육 같은 염증 물질이 금방 증가합니다. 이 염증이 인대와 관절막을 자극하면 통증, 붓기열감이 동시에 나타나게 되죠. 이럴 때 파스나 냉찜질만으로는 근본적인 회복이 어렵습니다. 염증 자체를 진정시키는 관리가 필요합니다. 그 핵심 성분이 바로 커큐포스, 즉 커큐민과 엠에스엠 복합 성분이에요. 커큐민은 아이엘 육 염증 경로를 억제해 붓기와 통증을 줄여주고 엠에스엠은 인대 주변의 긴장을 완화해 걸을 때 느껴지는 당김을 줄여줍니다. 이 두 성분이 결합된 커큐포스는 삼십삼만 삼천이백 피피엠 고농축 항염 복합 성분으로 발목 인대층 깊숙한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저는 환자분들께 자기 전 통증이 느껴지는 바깥쪽 인대 라인을 따라 커큐포스 함유 제품을 도포하라고 권합니다. 꾸준히 관리하면 아침에 일어날 때의 걸린 뻣뻣함이 줄고 걷기가 훨씬 편해집니다. 발목 통증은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습니다. 염증을 다스릴 때 움직임이 달라집니다.